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스마트폰 시장의 변화에 대해 전해드립니다. 최근 출시되는 스마트폰 가격이 200만 원을 넘어서며 소비자들의 부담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중고폰 시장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중고폰 시장 확대의 직접적 계기는 지난해 하반기 SK텔레콤과 KT가 시행한 위약금 면제 정책입니다. 이 정책으로 더 많은 소비자가 신형 단말기로 기기 변경을 하게 됐고 기존 스마트폰이 대량으로 중고 시장에 유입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단말기 가격 인상이 중고폰 시장 확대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플래그십 스마트폰의 경우 200만 원을 넘는 등 가격 부담이 커지면서 중고폰 구매를 고려하는 소비자가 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가격 부담이 소비자 선택을 변화시키는 핵심 요인임을 지적합니다. 실제로 중고폰 플랫폼 업체 업스테어스 등은 지난해 하반기 중고폰 매입량이 전년 동기 대비 30에서 40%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신제품 출시와 맞물려 기존 단말기가 중고시장에 대거 유입된 결과로 분석됩니다. 지금까지 고가폰 시대와 중고폰 시장 확대 현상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통신사 위약금 면제 정책과 단말기 가격 인상이 주요 원인으로 확인됐습니다. 중고폰 거래량 증가가 시장의 변화를 이끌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고가폰 시대 속 중고폰 시장의 변화와 미래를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관련 소식을 신속하게 전달하겠습니다.